예, 7시 4분 저 주능선에서 여기 연은초등학교 쪽으로 가파른, 굉장히 가파른, 굉장히 조심해야 될 길을 내려왔습니다. 아, 내려와 보니까 요게 요건가 여기 학교인 것 같네요. 보니까 이게 연은초등학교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예, 학교로 바로 내려가게 됐나 보다. 이게 이제 백련산 힐스테이트 1차거든요. 맞을 겁니다, 이게. 예, 그러니까 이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초품아 아파트라고 하는 게 바로 이 얘기를 말하는구만. 예, 이거를. 예, 바로 이렇게 초등학교가 붙어 있으니까 75m만 더 내려가면 되고요. 백련산 실내 배드민턴장은 547m라고 되어 있는데 가다가 중턱에서 저쪽으로 내려가야 됩니다. 예, 굉장히 좋은 건물로 여기 이렇게 갑자기 거대한 구조물들이 보여서 한번 찍어보는 겁니다. 저기 저 마을버스가 지나는 걸로 봐서 요게 이제 1차가 거의 확실하고요. 예, 여기 올라오는 길은 이제 이렇게 구조물들이 있어서 약간 생경하긴 하지만 또 올라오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좋네. 저기 정면에 보이는 게 새절역 현대아파트고요. 저 뒤로부터가 이제 이렇게, 저기 저 맨 왼쪽에 그 큰 중턱 보이는 저기 아마 저 체육공원이네요. 이게 이제 봉산 주능선이죠. 저쪽이 상암이고, 예. 계속 이쪽 다니면서 이렇게 이 지역을 눈에 익히는 그런 재미가 있네요. 여기 있는 아파트들은 가히 백련산 아파트라고 할 만하구만. 근데 어떻게 또 학교를 이렇게 안쪽에다 지었을까? 또 참 특이하네요. 공공시설은 되게 이렇게 아파트 안쪽이 아닌 보통이지 않나요? 근데 학교를 이렇게 지어놓으니까 뭐 나름대로 또 특이한 점도 보이고요. 여기 아파트들은 원래 지대가 높은 데다가 또 고층 아파트니까 그야말로 뭐 전망은 뭐 저기 저 불광천이 지금 또 보이는데요. 불광천의 저 벚꽃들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기만 해도 정말 화려하네요. 예. 아휴, 이 개나리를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 져가지고 이제 개나리가 완전히 지면 나중에 여기 지날 때 이게 개나리인지도 모르고 지날 것 같아요. 이게 뭐 개나리였나? 뭐 아마 모르고 그냥 들판에 있는 이름 모를. <laughs> 예. 확실히 제가 요즘 산을 집중적으로 다니지만 오늘따라 유달리 이렇게 푸르른 색이 눈에 많이 비칩니다. 계절의 변화를 확 느끼네요. 자, 또 즐거운 워킹을, 뭐 산행이라고까지 하기는 좀 너무 거창하고요. 워킹을 또 계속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여기서부터 이제 한참 동안은 이제 거의 오르지 않고요. 마지막에 저쪽 그 백련산 주능선으로 올라가는 그 한 구간 정도만 이제 올라가고, 그 외에는 뭐 거의 다 이런 정도. 여기 보아하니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일종의 이제 재해방지 시설 이런 걸 텐데, 비 많이 오고 하면 좀 무섭긴 하겠다. 여기 아파트 계시는 분들은 불과 한 70 몇 미터만 오면 이런 코스를 이렇게 쭉 한번 그야말로 호젓하고 산행을 하는 그런 기분이 날 수 있는 코스를 돌 수 있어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이고, 예. 꽃도 좋네. 예, 안녕하세요. 자, 보아하니 또 여기도 이렇게 뭐 굳이 말하자면 올라가는 길이 있는 모양인데, 여기는 표지판도 없는 걸로 봐서 나 같은 사람은 가서는 안 될 길이다. 예. 한번 예. 오늘 이제 이쪽으로 한번 직접 답사를 해보니까 백련산도 산 규모는 작긴 한데, 예, 방향에 따라서 이렇게 또 나름대로의 조금씩 조금씩은 좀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네요. 예. 이쪽은 좀 더 가파르고, 그러니까 확실히 사면이 가파르다는 얘기죠. 예, 가파르고 또 저쪽 평지가 저쪽 그 홍제 그쪽 방향보다는 더 낮고, 높은 게 아니라 낮은 거죠. 낮으니까 많이 내려가야 되는 거지. 예. 그야말로 백련산 힐스테이트 숲세권 아파트임을 몸소 체험을 하네. <laughs> 물론 아파트 안에서 체험하는 건 아니지만 아파트 뒤에서 <laughs> 몸소 체험을 해요. 참, 아휴, 좋긴 좋은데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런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마음에 듭니다. 가만히 있어보자. 지금 저쪽 저게 계단 있는 능선이 이제 요 능선일 것 같은데, 자, 이쪽 길의 어떤 그 흥취를 그대로 묻어버리기 아쉬워서 계속 찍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저 길로 내려와서 다시 또 저쪽으로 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백련산을 이제 두루두루 여러 군데를 좀 탐색을 한다는 것이 지금 이제 제 그 어떤 계획이기 때문에, 이것도 올라가는 길인가? 올라가는 길이 아니라 그냥 내가 지금 가야 될 길이구나. <laughs> 약간 착각을 했네. 샤샤샤. 쿠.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제 여기를 걷게 되면 제가 보기에는 완전히 뭐 정말 부담 없는 가벼운 산책길은 약간 넘어서는, 살짝 좀 파워풀하게 걸어야 되는, 그런 정도가 아닌가. <coughs> 저기 저 계단하고 벤치 나온다. 저 벤치가 바로 그 뭐야, 수욕 정의 풍부지 계단이다. 아이고, 한 번은 가보려고 했던 길인데, 그러네. 아, 다음번에는 이 길로 그냥 쭉 한번 와봐야 되겠구나. 그래. 이 길로 한번 쭉 한번 끝까지 뭐 가면 이제 틀림없이 팔각정 그쪽 어디가 나올 것 같긴 한데요. 뭐 그렇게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또 벌써 새롭게 답사하고자 하는 코스가 구상이 됩니다. 이거는 이름이 너무 기니까요. 수욕정 벤치, 수욕정 벤치라고 할까?
수욕정 벤치. 예, 수욕정 벤치. 예, 여기 보면 이제 은평정이 400m, 은평 둘레길 여기가 산골 생태 연결로가 1.6km. 저는 거의 오늘은 거기 직전에서 이제 우회전하려고 하지만 이제 거의 여기서 1.6km 이상 가야죠. 예, 증산역까지 2.9km. 예, 이렇게. 예. 이걸 이제 올라가면 이제 능선으로 만나고, 여기 수욕정이 풍부지. 예. 여기서 다시 이제 이쪽으로 내려가겠다는 것이 아니고, 여기로 가면은 이제 아마 그 저쪽으로 내려오는 길하고 만날 겁니다. 예. 보니까 요 능선 중턱 정도로 해서 계속 길이 끝까지 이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자자자, 이샤샤. 아이고, 그럴싸하네. <laughs> 예, 그럴싸해요. 예, 아파트 바로 단지 바로 뒤에 이런 정도 길이 있다는 게 참 그럴싸합니다. 예, 일단 촬영 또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